자, 이거 헬스장에서 정말 많이 보셨죠? 근데 이것도 사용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아야지 가슴 근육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각진 가슴을 이렇게 봤을 때 지금 가슴 끝쪽에 라인 있잖아요. 얘네를 만들어낼 때 이 chest press machine을 활용하면 정말 좋아요. 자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자, 딱 내가 앉았을 때 바가 있는 데가 내 젖꼭지 위치랑 비슷해야 돼요. 이거보다 조금 낮은 위치에서 해도 뭐 크게 상관은 없겠지만, 이렇게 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슴 근육의 결의 방향과 운동 진행 방향이 좀 다르기 때문에 가슴에서 중량이 좀 빠질 수가 있어요. 그럼 그립은 이렇게 좁게 잡아야 되나요? 아니면 넓게 잡아야 되나요? 이렇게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그립은 내가 딱 잡았을 때 팔꿈치가 수직이 되는, 전완이 수직이 되는 위치를 찾아서 주면 되는데, 처음에는 무게를 너무 무겁게 설정하시면 안 돼요. 무겁게 설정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기구의 도움을 받아서 운동을 하게 돼요. 얘가 지렛대가 되는 거예요. 등을 밀어내면서 이렇게 해서 밀어낼 수 있기 때문에 가슴 근육의 자극과는 멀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중량을 많이 다루는데도 가슴이 안 커지는 거거든요. 가슴 근육으로 자극을 전달할 수 있는 정도의 무게를 찾아야 돼요. 초보자분들은 어느 정도 선으로 찾으시면 되냐면 이거를 10회에서 12회, 많게는 15회 정도로 운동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처음에는 15회 정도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딱 잡고서 가슴 딱 세팅하고, 그 다음에 천천히 자극을 받아서 가슴의 외측 부분에 지금 자극이 딱 전달이 됐거든요. 거기에서 부드럽게 쭉 미는 거예요.